석기시대 신의 강림을 어떻게 표현했을까?
상단 그림 이.
단절된 꼬리를 가진 긴 존재가 인간 형상을 빌려 왼쪽을 바라보며 작별 인사를 한다.
상단 그림 이.
머리와 꼬리가 단절된 존재가 꼬리를 남기고 머리만 거꾸로 하강한다.
하단 그림 삼.
타이어처럼 감긴 꼬리를 뒤에 남기고 날개 달린 존재가 오른쪽으로 이동한다.
해석.
용의 머리이자 구삼신의 첫 번째 신 시리우스가 지상으로 강림하는 모습이다. 시리우스는 기원전 만 사천오백삼십 년부터 지평선 아래로 하강을 시작했다.
질문.
상단 그림 이의 중간에 빨강색과 녹색 형상은 무엇을 의미할까?